이번 이야기는 군대 실화 타부대 숙소의 전화기. 햇수로만 사 년 전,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 봄쯤 제가 일병 때였을 일입니다. 저는 공군을 나왔고 보급특기에 지원을 했습니다. 특기 시험을 보고 수도권에 있는 포대나 비행단을 지원했으나 탈락을 하고 조금 밑에 있는 작은 부대에 배속받게 되었죠. 공군에서 방공포대에 계셨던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했던 부대는 비행기도 없고 발칸포도 없고 활주로도 없는 바닷가에 있는 그냥 부대였습니다. 제가 복무하던 때에는 주변에 있는 방공포 부대 시설을 신축 중이어 그 부대의 수송병들이 그대로 같이 내려와 살던 때였습니다. 그래도 총원이 백 명이 채 될까 말까 하던 아주 작은 부대였죠. 아무것도 없는 대신 그 부대는 공군 부대이면서도 해변에 붙어 있었습니다. 몇 킬로미터 떨어진 수준이 아니라 말 그대로 부대 부지 안에 해변이 있었습니다. 발칸포, 미사일 사격장이 있고 표적기 발사대가 있었으며 여름에는 군 간부들의 휴양지로 바뀌고 부대원들도 호텔보이가 되는 신기한 부대죠. 육해공은 물론이고 사관학교, 미군도 옵니다. 사격 시즌이 되면 아침 구보 대신 해변 청소하러 나왔고 여름에 태풍이 온 후에는 고래도 떠내려옵니다. 저는 그 부대의 보급병으로 일하고 있었고 주요 업무는 항공기 부속품, 참고로 부대에 항공기가 없어 만질 일이 없었습니다. 항공기 부속품을 제외한 부식, 탄약, 장구류, 침구류, 유류, 한마디로 부대 안에 있는 건 다 관리했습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이 탄약과 타부대 관리였는데 타 부대가 쏘는 발칸포 이십 밀리미터 탄약을 육군 탄창약에 직접 받아오는 관리하는 일, 그 타부대 인원들을 먹이고 재우는 등 편의시설 관리가 주요 업무였습니다. 이야기는 타부대가 잠을 자는 숙소에서 일어났습니다. 제가 일병이 되고 얼마 되지 않아 발칸포 사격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그때 부서 맞선임과 함께 일도 배우면서 본격적으로 타 부대 전용 숙소를 점검했습니다. 침상을 치우고 침구류 개수를 파악하고 티비와 선풍기가 잘 돌아가는지 점검하는 등 거의 이 주에서 삼 주 정도를 정신없이 일했습니다. 준비가 끝나갈 때쯤 어느 날 통신반 사람들이 숙소 내부와 주변의 전선 등을 체크했고 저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마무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일과가 끝나고 생활관에서 쉬고 있는데 저를 호출하는 방송이 나왔습니다. 상황실로 가보니 주임원사님이 퇴근하지 않으시고 절 기다리고 계셨죠.
필승! 일병 엑스엑스엑스! 상황실에 용무구 있어 왔습니다! 어, 엑스엑스야. 오늘 신병들 오는데 걔네들 침대에 베개하고 이불이 없더라. 어, 제가 채워놓겠습니다. 신병들이 오는 날에 장구류와 침구류를 채워줘야 했지만 조금 힘들고 귀찮았던 저는 조금만 더 쉬다가 가지러 가야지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가 아홉 시 청소 시간이 될 때까지 잊어버리고 있었고 퍼뜩 생각이 나서 신병 생활관에 가보니 신병들이 이불과 베개도 없이 뻣뻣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청소가 끝나고 이십 분 정도 자기 정리 시간이 있었기에 저는 상황실에 다시 보고하러 갔습니다. 아, 아까 안 가져다 줬어? 어, 그 반장님이 영수증 체크하라고 하셔서 그 일 하다가 못했습니다. 참고로 이건 거짓말이죠. 어, 그래? 그럼 다녀와. 다행히 혼나진 않았고 저는 상황실에서 열쇠를 받고 다시 나왔습니다. 규모가 작아서 마땅히 창고로 쓸 건물이 적었던 그 부대는 침구류 창고가 타 부대 숙소 안에 있었습니다. 타 부대 숙소는 대략 밑에 그림처럼 생긴 구조입니다. 그림을 보여드리죠. 상황실에 있던 본관에서 타 부대 숙소까지는 백 미터도 안 됐지만 밤이 깊고 숙소에는 아무것도 없었기에 꽤나 무서웠습니다. 게다가 그림에도 나와 있듯이 복도와 화장실, 세면장에 불을 켜는 스위치는 옆문으로 들어가는 짧은 복도 안에 있었습니다. 건물 열쇠는 앞문과 뒷문으로만 들어갈 수 있었고 뒷문 뒤에는 철조망을 사이에 두고 방풍림이 있었습니다. 건물로 가까이 갈수록 파도 소리와 바닷바람이 방풍림에 흔들거린 소리가 들려왔고 사람들 소리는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저는 건물 앞문에 다다르고 열쇠를 문을 따르고 손을 위로 뻗었습니다. 앞문, 뒷문, 옆문 모두 유리로 되어 있었고 이중으로 되어 있어 열쇠로 문을 여는 순간에도 초록색으로 희미하게 빛나는 비상등과 시커멓게 어두운 복도, 양옆으로 굳게 닫힌 방문들, 복도 끝에 보이는 흔들림, 방풍림의 그림자가 마른 침을 삼키게 했습니다. 문을 따고 중앙복도로 가는 내내 무언가가 문을 확 열고 나오지 않을까 무서운 상상을 하며 스위치를 눌렀습니다.
침구류 창고, 이불 창고가 중앙에 있어 중앙 복도만 불을 켜면 되었지만 너무 무서워서 다 켰죠. 화장실과 세면장 불도 다 켰습니다. 안에 공간 넓은데 문이 활짝 열려 있었거든요. 침구류 창고에 들어가 신병 숫자만큼 베개와 이불 챙기면서 아이씨, 아, 돌아가자마자 미친듯이 갈군다. 이, 이 짬찌 새끼들, 니들 때문에 내가 여기서 진짜 개무서운 거야, 씨. 이렇게 속으로 이를 갈았죠. 물건을 다 챙겨 돌아가야 하는데 불을 그대로 켠 상태로 돌아오면 밤에 순찰하던 당직 부관에 걸려 다음날 엄청나게 혼나기 뻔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불 꺼야 했습니다. 긴장한 상태로 창고 문을 잠그고 중앙복도로 돌아와 스위치를 하나하나 껐습니다. 처음에는 앞문 쪽 복도, 다음에는 뒷문 쪽 복도, 화장실, 세면장, 중앙복도. 그림자에서부터 소름이 쫙 돋는 느낌이었습니다. 마지막 중앙복도 불을 끄자마자 뒷문 쪽 복도 끝에 하이톤의 소리가 계속 들려왔습니다. 긴장감에 온몸이 뻣뻣하게 굳어있었지만 조금 지나고 나니 소리의 정체가 부대 사무실에 비치해놓은 전화기 벨소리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아씨 뭐야, 쌀 뻔했네. 아까 통신반이 설치해놓은 건가? 저는 복도 불을 다시 켜고 소리가 나는 곳으로 갔습니다. 벨소리는 위 사진에서 보이는 십사 호실에 났습니다. 불도 다 켜져 있는데 왠지 꺼림칙하더군요. 그래도 상황실에서 뭔가 더 시키려고 전화한 걸지도 모르니 받아야겠다 싶었습니다. 각 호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문을 열었을 때 티비 바로 옆에 놓인 전화기가 울리고 있었죠. 좀 긴장이 풀린 저는 다가가서 수화기를 들었습니다. 저, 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보급반 일병 엑스엑스입니다. 통신보안! 그런데 제가 받자마자 상대방이 전화를 끊더군요. 저는 속으로 아, 뭐야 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나왔습니다. 그냥 문을 닫고 다시 중앙복도로 와서 불을 껐을 때 전화가 울리지 않더군요. 돌아가는 마음은 조금 긴장되었지만 한결 나아졌습니다. 그리고 앞문으로 돌아가 일중문을 잠그고 있을 때 복도 끝으로 무언가가 보였습니다.
아직도 생각납니다. 십사 호실에 무언가가 천천히 고개를 빼꼼 내밀고 있었습니다. 불도 다 꺼져 있었고 복도 끝에 보이는 것이라곤 뒷문 너머 흔들리는 방풍림 그림자뿐이었지만 그것은 도저히 방풍림 그림자라고 볼 수 없었습니다. 살짝 보랏빛을 띠며 흐릿흐릿한 방풍림 그림자와는 다르게 복도와 같이 선명한 검은 그림자, 무엇보다도 저 멀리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목구비를 구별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눈이 마주쳤을 때 안강이 비치지도 않는데 눈동자와 눈동자가 마주친 그 느낌. 손이 부들부들 떨려 열쇠가 잘 돌아가지 않았고 마음은 계속 다급해졌습니다. 조금만 더 늦었으면 저 그림자가 복도 끝에서 달려들 것만 같았습니다. 간신히 일중문을 잠근 저는 이중문을 잠그지도 않고 그대로 상황실로 도망을 쳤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뭔가 봤다는 이야기도 못하고 이불 가져다 주면서 신병들도 못 갈궜습니다. 피곤했던 저는 동기들에게만 이야기하고 다음날 선임에게 들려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날 저는 출근하자마자 선임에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하, 진짜. 저 어제 완전 무서웠습니다.
왜? 무슨 일 있었어?
저 어제 신병 돌아와서 그 친구를 가지러 점호 시간에 타부대 숙소로 갔는데 말입니다.
어, 근데?
친구를 가지고 불 껐는데 십사 호실에서 전화기 벨소리가 막 울리는 겁니다.
전화벨?
아, 네, 그렇습니다. 완전 시끄러워서 전화 받으러 갔는데.
야, 거기에 전화기가 있다고?
네, 십사 호실에 전화기 말입니다.
야, 타부대 숙소에 전화기가 있어?
어, 십사 호실에 있지 않습니까?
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야, 타부대 숙소에 전화기가 어디냐? 어, 없습니까?
뭐?
뭔 소리고? 니 어제 나랑 같이 체크하지 않았나? 예, 그렇습니다. 야, 그때 전화기 있더나? 어... 잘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확실히 없었던 것 같은데. 그러다가 전날 통신반 사람들이 작업하던 걸 기억해냈습니다. 저, 어제 통신반 사람들도 같이 점검하지 않았습니까? 저, 그때 설치한 거 아닙니까?
야, 통신반에 가들이 뭐 전화기 설치한다 하더나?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전화기가 있길래 낮에 같이 작업할 때 설치한 줄 알았습니다.
그럼 내가 물어볼게.
선임은 바로 통신반에 전화해서 같이 일했던 선임을 한 명 부르더군요. 타부대 숙소는 저희 관리 없이 뭔가 설치하거나 철거하면 안 됩니다. 선임은 같이 일한 통신반 사람들보다 계급이 높았고 보고 안하고 전화기를 설치했다며 혼낼 요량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필승! 일병 티티티 보급반에 용무 있어 왔습니다. 야야, 니네 어제 타부대 숙소에서 전화기 설치했어? 잘못 들었습니다. 야, 얘가 어제 이불 가지러 갔다가 전화 받았다는데. 어? 저, 저희 어제 티비 안테나로 전선 점검하러 갔는 건데 말입니다. 전화기는 아예 설치 안 했고? 어제 보고해드린 거 빼고는 추가로 설치한 거 없습니다. 야, 그럼 얘가 본 거 뭐야? 잘 모르겠습니다. 엑스엑스엑스가 전화기 받답니까? 아, 얘 전화 받, 전화를 받았다잖아. 어? 저희는 진짜 설치 안 했습니다. 보고한 거 빼고 설치하지 말라고 하셔서.
선임은 확인해보고 보고 안 했으면 혼낸다고 하면서 저와 통신반 병사를 데리고 타부대 숙소로 갔습니다. 이를 확인하는 분위기라 전날 밤 봤던 그림자는 말도 꺼내지 못했죠. 숙소 앞으로 가는데 계속 그 그림자가 생각나 섬, 섬찟했습니다. 나인데도 길고 좁은 복도는 을씨년스러워 보였습니다. 저희 셋은 십사 호실로 다가갔습니다.
야! 여기에서 전화를 받았어?
저 받자마자 끊어졌습니다.
아씨, 뭐지? 진짜 설치한 적 없는데? 애들이 나한테 말 안 했나?
통신반 병사가 긴가민가 하고 있을 때 저는 십사 호실 문을 열었습니다. 잠겨 있었습니다. 분명히 잠그지도 않고 그냥 들어갔다 나왔는데 문이 잠겨 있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호실 문을 전부 잠가놨는데 전날 밤 십사 호실은 그냥 열려 있었죠. 열쇠 가지러 갈 틈이 없었습니다. 급하게 민증을 문틈 사이에 넣어 열고 문을 확 열었을 때 티비 옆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저는 벙쪄서 아무 말도 못하고 굳어 있었고 선임과 통신반 병사는 아무것도 없는데 전화를 어디서 받았냐고 물어봤습니다. 저는 당황해서 말도 더듬고 안절부절 못하니 장난친 거 아닌가 보다 생각한 듯 혼나진 않았습니다. 숙소로 나올 때 계속 뒤를 돌아봤죠. 혹시나 십사 호실에서 무언가가 또 고개를 빠끔 내밀고 나를 보고 있지 않을까 싶어. 지금도 생각하면 너무 소름 끼치고 피가 식는 느낌입니다. 여기까지 실제로 겪은 경험담입니다. 다른 분들의 경험담에 비해 별로 무섭지 않은 지루하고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그림자가 무엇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때 심적으로 힘든 시기여서 헛것을 봤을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전화 벨소리, 수화기의 감촉, 그것만큼은 헛게 아닙니다. 타부대 숙소의 전화기는 제 길지 않은 인생에서 유일하게 겪은 기괴한 경험이었습니다.
피에스. 그러고 보니 그 부대에서 뭔가 나올 만한 곳은 타부대 숙소가 아니라 부시창고 나무 판자 밑에 숨겨져 있는 성인 키 정도의 빈 공간이었는데, 반장님 말씀으로는 옛날에 김치냉장고 들어오기 전에 쓰던 김치창고라고 하더군요. 어쩐지 오래된 양념치킨 소스가 포대째로 있더라. 삼병말에 막내 들어오자마자 걔한테 이곳은 반성의 방이야. 어떤 어리버리한 병사도 에스에스급이 되는 마법의 방이지. 네가 앞으로 잘못하면 이곳에 가둘 거야. 이렇게 장난쳤는데 씨알도 안 먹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